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오늘 리플과 에스이씨의 비밀 토론 이야기합니다. 비공개적으로요, 이들의 만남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는 많은 소식을 통해서 들었을 겁니다. 오늘 이 비밀 토론 내에서 어떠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지 그 영상을 통해서 녹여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바이의 중동 머니를 전부 만지고 있는 맷 딕슨의 아주 강력한 매매 전략까지 다 이야기합니다. 이 매매 전략은요, 모든 기관들의 자금을 움직일 것입니다. 그의 매매 전략을 통해서 리플의 가격은 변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었으면 공장장 영상 들어갑니다. 리플과 에스이씨의 비밀 회담이 폭로가 되었습니다. 리플 소송이 다시 거꾸로 돌아갈 것인가라는 이야기의 타이틀입니다. 리플은 현재 많은 비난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 비난의 내용은요, 힌만의 연설을 가지고 연관이 전혀 없는데 계속해서 지금 소송에 이 힌만 문서를 사용한 것에 대한 에스이씨 측으로의 비난입니다. 즉 에스이씨의 일방적인 주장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주장이라는 것은 근거가 없는 것이고요. 그냥 논쟁입니다. 그냥 짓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논쟁에 대한, 그 주장에 대한 리플 씨티오 다비드 스와츠가 이야기합니다. 입장은, 리플의 입장은, 주장은 모순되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리플의 주장입니다. 그리고 그 비밀 회담을 통해서 새로운 것을 밝혔습니다. 바로 에스이씨의 직원에 대한 입장이죠. 그 입장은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바로 하웨이 테스트입니다. 하웨이 테스트라는 거는 에스이씨가 주장하는 증권을 증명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테스트입니다. 엑스알피 역시 이 테스트를 받았죠. 그런데 그 진두지휘했던 에스이씨의 직원이 이야기합니다. 엑스알피는 하웨이 테스트에 적용이 되지 않는다라는 비밀 이메일까지 공개가 돼버린 겁니다. 즉 에스이씨의 주장은요, 형편없이 무너질 것입니다. 이것은요, 소송의 결과를 리플의 승리로 만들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리플의 움직임은 어떻게 될 것일까요? 두바이의 모든 자금을, 특히 암호화폐 자금을 다 움직여도 과언이 아닌 매트 딕손의 씨이오 이바입니다. 이가 이야기합니다. 딕손 그룹의 모든 전략, 엑스알피에 대한 전략을 낱낱이 공개합니다. 그 전략 이야기하죠. 트윗을 통해 이야기를 했고요. 트윗 번역하겠습니다. 자, 이 번역본대로 여러분들 움직이시면 됩니다. X파가 상승하고 Y파가 하락하면 위험 보상 비율이 제공되어야 됩니다. 흥미로운 시간입니다. 보트를 놓치지 마세요. 이해 가십니까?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재해석합니다. 화면을 보고 말씀드리죠. 엑스알피 테더 유에스 네 시간 바이낸스 기준입니다. 바이낸스 기준 삼월달 폭등 나왔습니다. 이유는 뭐죠? 소송 마무리 나왔나요? 안 나왔죠? 실망감으로 급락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다시 한번 상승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그런데 이 X자리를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폭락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Y존까지 말이죠. 그리고 나서 강력한 상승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두바이의 모든 자금을 움직이고 있는 씨이오의 전략입니다. 분명히 X까지 일부 올라갈 것입니다. 자, 그 이후에 Y까지 내려갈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전략을 사용하시겠습니까? Y가 도달하고 나서 이 폭등은 끝이 없습니다. 언제까지? 십 달러까지. 자, 제가 말씀드릴까요? 지금 구간에서 정리하실 분들은 일부 정리하십시오. 만약에 정리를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이 하락 구간을요, 견디십시오. 그리고 Y존이 왔을 때, 가장 바닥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의 자금을 이곳에 모두 쏟아 부으십시오. 그리고 이 폭등으로 인한 엄청난 이익을 즐기십시오. 참고로 이 수준이요, 영 점 사 달러입니다. 약 영 점 사 달러입니다. 약이라고 붙여야겠군요. 그리고 십 달러입니다. 이것도 약이라고 붙여야겠군요. 자, 그러면 몇 배입니까? 이십오 배입니다. 내가 일천만 원이라는 자금을 투자를 하고 있다면 이억 오천만 원의 투자 기대 수익률이 곧 나오는 겁니다. 곧입니다. 저는요, 이 하락을 견디지 못하고 이탈하지 말라는 얘기를 드릴 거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약속합니다. 이 Y존 백 퍼센트 최저점을 잡을 자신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Y존 레인지 안에 들어온다면 저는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것입니다. 저와 조인하신 분들에게 말이죠. 이사이구 오삼삼공이요. 일 번 또는 공장장으로 보내주시는 이 조인하신 분들에겐 이 타점이 나오는 순간 여러분들께 여러 방법을 통해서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 방법은 이렇습니다. 트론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최근 트론의 움직임이 많이 좋거든요. 업비트 기준입니다. 일봉이고요. 오월 십이일 기준입니다. 강력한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이일 날 저는 여러분들과 타점을 공유했습니다. 이사이구 오삼삼공 이분 일 번이라고 보내주셨네요. 점심 식사 전입니다. 트론이고요. 매수 가격이고요. 보유기간이고요. 매수 이유는 공장장 무료 체험방에서 자세히 안내드립니다. 구십일 점 이 레인지로 말씀드렸고요. 여러분은 편안하게 매수 다 하셨습니다. 오월 십이일 날짜 그대로 약속 지켜드렸습니다. 무료 체험방 어떻게 운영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앱토스 가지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일월 구일입니다. 역시 일월 구일 기준 폭등 나왔습니다. 이 폭등 삼백오십 퍼센트 폭등이고요. 일천만 원 기준 삼천오백만 원의 수익 가져가셨습니다. 이사이구 오삼삼공입니다. 이분 공장장이라고 아침 일찍 보내주셨습니다. 앱토스 매수 가격, 비중, 보유기간, 매수 이유, 무료 체험방 지금 공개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앱토스 무료 체험방의 공개본입니다. 앱토스 구간, 보유기간, 매수 이유 쭉 나와있죠. 페이스북의 암호화폐 프로젝트에서 파생된 암호화폐입니다. 네 시간봉 전략까지 다. 매수 타이밍 중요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매도 타이밍입니다. 일월 구일 추천드렸던 앱토스 이만 오천 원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분 팩트체크 육백오십만 원, 오천이백이십 원, 삼백칠십팔 퍼센트 이천오백만 원 모든 손실 다 앱토스 정리했습니다. 그 외에도 가스 종목명 비중, 매수 이유, 매도 신호 천이백, 사천백오십 원, 이십이 점 구공, 이백칠십, 스택스 종목명, 매수구간, 보유 기간, 이유, 매도 타이밍 사천육백, 삼백구십 원, 이백사십육, 일억 천삼백 이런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이런 폭등의 기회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그 폭등의 기회 타이밍 Y존이 나오는 순간 여러분들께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신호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장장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